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 이, 일.
오힐이라.
시작됩니다.
오, 뭐야, 상대 나갔는데? 다행이다.
리장 타워
들어가자. 올라가. 어어. 아, 라인 뭐해 여기서. 아, 낙사시켜야 되는데. 아. 에헤이. 도망가. 어, 밀어. 아이고. 아, 까비.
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어어. 찍어. 아니, 뭐해. 우와. 으아, 살려줘. 아.
패배.
아. <laughs> 아, 뉴정크 시티네.
이, 일.
어, 뭐야. 뭔가, 뭔가 지형이 다른데?
플래시포인트 이상.
어, 뭔가 이런 게 있었나? 어, 여기도 바뀐 것 같은데? 여기 이렇게 안 높았는데?
생명에서 생명으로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십 초.
제가 구해드릴게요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좀 어때요?
도움이 됐다니 기쁘네요. 방금 그거 피하실 수 있었을 텐데.
어, 뭐야.
한송이 꽃을 당신에게.
어, 아파.
이쪽으로 오실래요?
어, 큰일 날 뻔했네.
이야.
아이고.
얼른 더
어, 나이스.
앞장 좀 어때요?
여기도 되게 넓어졌다. 들어올 때 개좁았는데.
약간의 보살핌은 언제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!
아, 이건 졌다. 어, 이거 초월을 쓰면 어떡해. 어, 자폭까지? 이미 진 한탄데. <laughs> 도망가는 거 봐라. 어, 뭐야, 여기 원래 이 층에서 나왔나?
돌아왔으니 다시 시도해볼까요? 이쪽으로 오실래요? 앞으로 나아가죠. 좀 어때요?
나와, 나와, 나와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생체광의 따스함.
어.
경치는 어때요?
뭐야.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잘못 눌렀어?
쭉 뛰어볼까요?
아니, 이거 해저드 벽에 박혔는데?
커다란 친구는 무섭다고요.
아이고. 구십구 퍼센트만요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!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제 마음가 사라졌어요.
휴.
거점을 차지하죠.
폭탄 지대.
다음 거점으로 간다.
아니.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재성의 손길. 이거면 될 거예요. 제가 구해드릴게요.
제가 불타고 있어요. 바람이 우리 불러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더 아프면 안 돼요. 나무가 쓰러졌어요. 조심하세요.
어어. 어, 나이스.
여기 저기에요. 적의 포탑이.
어? 아, 여기 지형이 바뀌었네.
생명에서 생명. 저 포탑에 당하지 마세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제가 불타고 있어요.
어어어. 아니, 빈 곳이 없어. 아. 아, 여긴? 여긴 막 보라색이야. 어?
저기, 저기에요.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어, 안 돼.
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<laughs> 비벼.
제 나무가 피하세요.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. 앞으로 나오시죠. 저기, 저기에요.
<laughs> 뭐야? 아니, 숨어 있었어?
생명에서 생명.
<laughs> 아, 마지막에 궁 끊겼는데? 라인?